프랑스 감성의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유럽 소형 SUV 시장을 점령한 르노 캡처가 지난달 십삼 일 공식 출시됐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는 유럽 프랑스 감성을 그대로 가져온 소형 SUV 르노 캡처입니다. 전시된 캡처는 투톤 바디 컬러가 적용된 모델답게 화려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면부는 르노 고유의 엠블럼과 라지에이터 그릴이 조화를 이루면서 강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는 입체감을 더한 캐릭터 라인으로 멋스러움을, 후면부는 엠블럼과 리어 램프가 한데 어우러져 개성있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캡처는 신규 플랫폼을 적용한 모델답게 차체가 더욱 크고 길어졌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전장이 백오 밀리미터, 전폭은 이십 밀리미터 늘어나면서 SUV 특유의 공간 활용성도 강화됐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이긴 하지만 뒷자리 트렁크 공간 보시면 위에 부분 말고 아래 부분까지 더 확대해서 트렁크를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 앞쪽에 레바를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십육 센티미터까지 슬라이딩 기능까지 활용해서 트렁크 부분은 소형차에서 훨씬 더 기대 이상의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 조수석 앞쪽에 있는 매직 드로어 같은 경우에는 십 리터 정도 수납 공간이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지금 나와 있는 소형 SUV 중에서는 트렁크 공간, 수납 공간 모든 부분이 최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내 공간은 깔끔한 콘솔과 정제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뒷좌석 legroom이 확장되면서 편의성도 강화됐습니다. 운전석은 공중에 떠있는 듯한 프라임 콘솔과 세로 방식의 내비게이션으로 조금 더 우아해졌습니다. 최고 등급인 에디션 파리가 적용된 시승차를 타고 동침산 네거리에서 함지산 입구까지 왕복 이십오 킬로미터 거리를 주행했습니다. 프라임 콘솔은 배꼽 높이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했습니다. 핸들은 슬림하지만 그립감은 우수했습니다. 네 개의 카메라로 차량 주변을 한눈에 보여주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통해 조금 더 안전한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신형 엔진이 적용된 모델답게 평지는 물론 높은 언덕이나 오프로드를 오를 시에도 역동적인 드라이브가 가능했습니다. 르노 캡처 시승해봤는데요. 안락한 운전 시트와 잘 마감 처리된 실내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운전 시에는 독일 다임러와 합작한 가솔린 엔진이 적용된 모델답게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